이십 대에서 사십 대까지 연령층이 다양한 직원을 채용한 오너시래요. 어, 직원들을 채용해서 한 이 년 정도 같이 일했, 일을 했는데 사업가분들이 쓴 책을 읽다 보면 감정적으로 화를 내지 않고 직원들을 어, 대해야 한다고 하는데 화도 내지 않고 어떻게 하면 위엄 있는 모습을 보일 수 있을까요? 하셨습니다. 부드러운 성격이다 보니 날카롭다거나 화가 났다는 표현을 하지 않으면 직원들이 우습게 생각할 것 같기도 해요. 직원들을 무조건 설득하고 이해시키면서 가는 게 맞나요? 하셨는데요. 부드러운 성격, 성격 자체가 문제가 아닙니다. 성격이나 뭐 화를 내야 된다, 날카로워야 된다, 날카롭게 뭐 표정을 지어야 된다, 그런 데에서 위엄이 생기는 것이 아니고 리더가 일관성 있게 계속적으로 보여주는 일관성 있는 기준들, 사람과 상황에 흔들리지 않는 그런 모습들이 쌓여서 리더의 위엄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나요? 우리도 그냥 시도 때도 없이 화를 내는 사람 보면 오히려 우습지 않나요? 아니 이게 화낼 일인가? 어, 얘기를 하면 되지. 조목조목 논리적으로 본인의 이야기를 설득할 수 없을 때, 혹은 본인도 논리적으로 설명되지 않는, 어, 본인 스스로 기준이 없다거나 혹은 뭐 이 기준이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이걸 논리로 설명되지 않기 때문에 나가는 게 화가 아닐까요? 어, 그래서 화를 내지 않으면 설득되지 않는다면 어, 그것은 리더가 가진, 리더뿐 아니라 누구나 가진 본인의 논리가 문제인 거지 위엄이 없다거나 뭐 그, 그렇기 때문에 어, 우습게 본다거나 하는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본인의 성격이 부드럽다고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그러니까 리더로서 위엄을 가지시려면 리더가 하셔야 하는 일, 회사를 잘 만들고 또 회사를 성공적으로 이끌어 나가는 어, 회사의 성과를 계속적으로 낼 수 있는 조직을 꾸미고 또 그런 어, 좋은 인재들을 채용하셔서 그 인재들이 회사와 함께 발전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내는 데 포커스를 하시면서 본인이 하셔야 될 일이 어떤 것인지, 직원들이 해도 되는 일, 하면 안 되는 일, 어, 같이 해야 하는 일, 이것을 어, 허용해서는 안 되는 일들의 기준을 가지시고 그 기준에 맞게 누구에게나 같은 기준을 적용하시면서 또 본인의 성향도 일관적으로 계속적으로 보여주시면 그게 바로 질문자님의 카리스마이자 위엄, 리더로서의 위엄 있는 모습이 될 거라고 믿습니다.